유전자 염기 서열 분석이란 무엇일까요? 아버지가 지병이 있으신데 본인한테도 그 병이 있는지 확인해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유전자 염기 서열 분석을 통하여 저희에게 무슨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이번 영상에서 일루미나에 대한 모든 것을 알아보겠습니다. 일루미나는 유전자 염기 서열을 분석해주는 기업입니다. 생물 및 유전공학 분야에서도 연구를 매우 활발히 하고 있죠. 유전자 분석을 단순화하고 빠르게 진행시키기 위하여 끊임없는 연구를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분석이 단순하고 빠르면 분석 비용이 낮아지겠죠. 실제로 유전자 검사를 하는데 필요한 비용을 보면 2001년도에는 1억 달러였으나 2014년도에는 1000달러 수준으로 감소했고 현재는 이보다 훨씬 낮은 금액으로 유전자 검사를 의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유전자 분석이 중요한 것은 온 세상이 전부 말하고 있어 알겠는데 실제로 유전자란 무엇일까요? 아주 단순하게 유전자에 대하여 설명해 보겠습니다. 눈의 색깔이나 탈모에 걸릴지, 키가 얼마나 클지 등과 같은 특정 유전 형질을 결정하는 것이 바로 유전자입니다. 그리고 이런 정말 많은 유전자들이 암호처럼 나열되어 있는 것이 DNA이죠. DNA는 A, T, G, C라는 뉴클레오타이드들이 배열로 이루어진 암호라고 보시면 되며 이 배열을 유전자 염기 서열이라고 부릅니다. 단순하게 A, T, G, C라고 이름이 붙은 레고 블럭들을 사다리 모양으로 배열시켜 여러 유전 형질들을 암호화하여 저장하는 것이죠. 그럼 DNA에 숨겨져 있는 암호들은 이와 같은 복잡한 과정을 거쳐 단백질을 만들게 되는데, 단백질은 생물의 가장 작은 단위라고 불리는 세포가 기능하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요약하자면 DNA는 단백질을 만드는데 청사진을 제공하고 이 청사진대로 단백질이 만들어져 생물체가 만들어진다는 것이죠. 특정 단백질을 더 만들거나 덜 만들도록 지시하는 DNA를 가지고 있을 경우 생물의 외형이 달라지기도 하고 특정 병에 더 잘 걸리는 등 모든 생물체가 달라지게 되는 결정적인 요인입니다. 반대로 개개인의 유전자에 대한 정확한 지식을 가지고 있으면 어떤 약이 더 잘 들지, 어떤 병을 예방해야 할지, 자신의 자손은 어떤 병에 취약할지 등을 알 수 있습니다. 더불어 농축산물의 염기서열을 정확하게 알면 가장 우월한 개체들끼리만 교배를 시켜 생산성 및 영양분을 최대화시킬 수 있게 되죠. 그리고 이 유전자 염기서열을 분석하는 일을 일루미나가 하고 있으며 현재 약 75%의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루미나는 크게 두 시장에서 활동 중입니다. 먼저 라이프 사이언스는 연구진들을 상대로 분석 장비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농작물, 축산물, 질병 등을 연구하시는 분들께 분석 장비를 판매하여 수익을 올리고 있죠. 두 번째로는 Clinical Genomics로 일반인 또는 의료진을 상대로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진단키트, 진단 장비, 분석 장비 등을 판매하고 있죠. 암, 잘 알려지지 않은 유전병, 모체의 혈액으로 태아의 질병을 미리 진단하는 등 여러가지 획기적이고 빠르고 간단한 진단키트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제품들을 만드는 데에는 크게 두 가지 기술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바로 유전자 염기 서열이 어떻게 배열이 되어 있는지 찾아내는 sequencing 기술과 다른 유전자 서열과 다른 점을 찾아내는 array 기술이죠. 먼저 sequencing 기술을 이용하면 앞서 말씀드린 DNA의 작은 단위인 뉴클리오타이드들이 어떻게 배열되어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A, T, G, C가 각각 어떻게 배열되어 있는지를 찾아낼 수 있는 것이죠. 또 필요한 정보의 수준에 따라서 전체적인 분석, 부분적인 분석 등을 선택할 수 있다 합니다. 일루미나는 Sequencing by Synthesis라는 기술을 이용하여 염기 서열을 분석합니다. 단순하게 파편화된 DNA를 증식시킨 후 다시 뉴클리오타이드를 붙여 분석하는 방법이죠. 앞서 소개시켜드린 ATGC는 각각의 쌍이 있습니다. A 옆에는 T만 붙을 수 있고 G 옆에는 C만 붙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한 줄만 있는 DNA의 다른 한쪽을 다시 재건하며 특정 뉴클리오타이드가 붙을 때마다 색깔을 띠게 한다면 그 색깔들을 잘 측정하여 DNA의 염기 서열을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색깔 측정을 파편화되어 있는 DNA들에게 적용하여 부분의 염기 서열을 알아냅니다. 그리고 이 부분들의 서열들을 전부 합쳐 총 DNA의 염기 서열을 알아내는 것이죠. 사실 이 분석하는 과정이 굉장히 흥미로운데 일루미나에서 제공하는 영상 자료를 설명란에 넣어두겠습니다. 이 sequencing을 통하여 본인의 유전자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전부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가격적인 측면은 2007년도 이후 약 10,000배가량 저렴해졌다고 하죠. 두 번째로 사용하는 기술은 array입니다. Array는 단순하게 제 유전자와 표본 유전자를 비교하여 얼마나 다른지를 알아보는 것이죠. 예시로 제가 유전병이 있는지 없는지를 알고 싶을 때 제 DNA와 유전병이 있는 DNA를 비교하여 다른 점을 분석하는 것입니다. 만약 특정 DNA의 부분이 똑같으면 저도 유전병이 있는 것으로 진단할 수 있겠죠. 한 부분만을 조사하는 SNP array와 특정 부분의 반복성을 분석하는 CNV 분석 등이 있습니다. 고등학교 때 배우셨을 멘델의 대립유전자와 같은 부분들은 SNP array를 이용하여 간단하게 찾아낼 수 있게 되었죠. 이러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일루미나는 총 3가지의 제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먼저 분석 장비는 매출의 15.2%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유전자 sequencing 및 array를 이용할 수 있는 장비들로 병원, 연구소, 대학에서 주로 구매하여 사용하고 있죠. 두 번째로 소모품의 매출은 가장 큰 67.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질병 진단 키트, 개인용 유전자 검사 키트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또한 병원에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으며 개인들도 유전자 검사를 의뢰하기 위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서비스는 매출의 17.3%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본인의 총체적인 DNA 염기 서열 검사를 의뢰할 수 있는 영역이죠. 일루미나의 매출은 매년 상승하고 있으며 순수익 역시 꾸준하게 상승해왔습니다. 자기자본 대비 수익률을 보면 23.94%이며 최근 5년간 이 수치를 유지 중이죠. 꽤 높고 안정적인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루미나는 배당은 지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대신 대규모는 아니지만 자사주 매입을 꾸준하게 해주고 있죠. 부채 자산 비율을 보면 몇 년간 부채를 줄여나가고 있으며 부채 수준은 걱정할 정도는 아닙니다. 그리고 이 준수한 성적을 보이고 있는 기업들은 당연히 주가가 매우 비쌉니다. 순수익 대비 주가가 약 55배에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미래의 유전자 검사를 기반으로 한 모든 질병 치료 및 농축산물의 효율 개선이 이루어진다면 유전자 분석 장비는 계속 사용이 될 것입니다. 더불어 최근 크리스퍼와 같은 유전자 조작 기술이 조명을 받고 있는데 조작을 하기 전에 분석을 해야 한다는 점에서도 성장성이 있는 수요가 예상이 되죠. 구독자 여러분들은 일루미나의 미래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구독자님들의 생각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오늘 전해드린 투자 이야기 재미있고 유익하게 들어보셨나요? 더 많은 투자 이야기들이 준비되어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